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브리핑 2개 드리겠습니다. 박원순을 반드시 감옥에 보내겠다. 우리공화당은 한다면 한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13일 우리공화당이 광화문 광장에 설치했던 천막 철거 비용으로 1억 원 넘게 서울시가 빼갔음을 밝혔습니다. 박원순은 우리공화당의 천막 설치가 서울시의 허가를 받지 않은 폭력적 집회였다고 주장했고, 그는 자신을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박원순은 자신과 서울시가 자행한 짓에 대해 정녕 모르는 것입니까? 박원순의 서울시가 용역 깡패 수백 명을 동원해 우리 공화당에 대해 진행한 강제적인 행정대집행은 명백한 불법 행위였으며 이로 인해 우리 공화당 당원들 100여 명이 다쳤습니다. 여성 당원 한 명은 갈비뼈가 4대가 부러지고 남성 당원은 실명 위기에까지 처했습니다. 2017년 3월 10일 공권력에 의해 희생된 태극기 항쟁 애국열사 5인에 대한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우리 공화당은 올해 5월 10일 광화문 광장에 천막을 설치해 천막당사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정당한 정당 활동이며 정당의 헌법적 권리입니다. 이에 대해 서울시의 광장 사용에 대한 조례를 들어서 우리공화당 천막을 불법 천막이라 규정한 것은 박원순과 서울시의 명백한 야당 탄압이며 헌법적 권리도 알지 못하는 법적 무지입니다. 박원순이 용역 깡패를 불법적으로 동원해 자행한 불법 행정대집행은 지금 법적으로 진행 중이며 우리 공화당이 반드시 승소할 것으로 봅니다. 박원순을 반드시 감옥에 보내겠습니다. 이미 집행된 행정대집행 비용을 이자까지 쳐서 되돌려 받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원순의 노골적인 야당 탄압 행위와 법적 무지와 오만 불손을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가짜 인권 변호사 박원순의 야당 탄압과 우리 공화당 당원들의 인권을 무시하고 폭력을 자행한 죄는 반드시 심판받을 것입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우리공화당 제155차 태극기 집회 예고입니다. 망국적 좌파 독재법은 반드시 폐기되어야 하며 한일 지소미아 종료 결정은 즉각 철회되어야 한다. 우리공화당 제155차 태극기 집회 11월 16일 낮 12시 30분 서울역 앞, 오후 4시 광화문, 오후 6시 청와대 앞. 반드시 좌파 폭정을 막아야 하며 끝까지 좌파 독재를 분쇄해야 합니다. 우리공화당의 제155차 태극기 집회가 16일 내일 서울역에서 개최됩니다. 일부 집회는 낮 12시 30분에 서울역에서 시작하고 오후 2시 30분에 시가행진을 시작해서 서울역에서 숭례문 앞을 지나 서울 광장을 거쳐 광화문 태극기 광장 세종문화회관 앞까지 진격합니다. 오후 4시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2부 집회를 갖고 오후 5시 30분에 행진을 광화문 앞을 지나 효자동까지 진행합니다. 오후 6시에 청운 효자동 주민센터 앞 청와대 앞에서 3부 집회를 갖습니다. 16일 제155차 태극기 집회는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가 주최하고 우리공화당이 주관합니다. 집회에 앞서 당원들에게 보내는 서신을 통해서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와 홍문종 공동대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좌파 연정을 통해 좌파 세력들이 장기 집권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만들겠다는 좌파 독재법입니다. 공수처법은 국민을 통제하고 권력기관을 장악해 공포와 탄압을 통해 좌파 독재를 비호하고 연장하기 위한 좌파 독재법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제 국회의원까지 증원하겠다며 좌파 독재 연장과 좌파 세력 확대를 위한 탐욕을 노골적으로 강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좌파 독재법은 애초에 시작되어서도 안 되며 지금이라도 폐기돼야 하는 악법입니다. 실질적으로 좌파 연정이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여대 야소 국회에서 막을 수도 없는 좌파 독재법 논의를 시작한 것이 가장 큰 잘못이며 반드시 국민이 단죄해야 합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좌파 독재 정권은 한일 지소미아를 비롯한 안보 사안까지도 국민의 관심을 돌리고 좌파 독재 정권과 추종 세력의 목적과 이익을 위해 악용하는 만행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망국적 좌파 독재법은 반드시 폐기되어야 하며 한일 지소미아 종료 결정은 즉각 철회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중단하는 자는 승리하지 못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태극기 혁명은 중단 없이 계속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승리를 쟁취할 때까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하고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통일 조국을 이룰 때까지 우리의 태극기 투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2019년 11월 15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